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을 맞아서 오늘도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시다. 제가 아, 몇 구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삼십육 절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사십 절입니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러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에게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아멘. 자, 오늘 봉독한 이 말씀 안에서요, 크게 제가 세 가지 주제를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말을 해야 할 때와 하지 말아야 할 때를 가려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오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서 지금 보면 아비가일이 지금 나발이 지금 큰 왕의 잔치와 같은 큰 잔치를 베푸시라고 술에 취하고 기분이 좋아해서 그때 말한 게 아니고 다음날 아침에 그가 정신이 제대로 돌아왔을 때 어제 있었던 일을 말함으로써 결정적일 때 말해야 할 때 말을 하면 그것이 효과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주제는 말을 해야 할 때와 기다려서 말해야 할 때를 분별하기 하는 주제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보응의 때를 기다리기입니다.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서 우리가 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윗이 친히 자기 손으로 복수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어, 나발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그대로 그에게 도, 돌아가게 보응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고난 중에 받는 위로입니다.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도망자의 그 방랑자의 그 생활이 너무 고달프고 힘들잖아요. 그 가운데서 주신 은혜가 오늘의 말씀에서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로 말을 해야 할 때와 기다려서 말해야 할 때를 분별하기입니다.
내가 전하는 말이 잘 전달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 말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요, 어떤 말을 어떤 상황에서 해야 하는가를 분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말에도요, 궁합이라는 것이 있어서 좋지않은 분위기에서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어울리지 않고요, 또 좋은 분위기에서 나쁜 말을 하는 것도 어울리지 않으며, 또 내가 전하고자 하는 말이 제대로 효과 있게 전달되기 위해서는 내 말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 가장 듣기 좋은 그런 상황을 선택해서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비가일이 자신이 그날 하고 싶은 말이 목에까지 꽉 차올라 있었지만은 그 말을 참고, 그리고 미련하고 바보 같은 남편이라도 자기 말을 잘 알아들을 수 있을 만한 시기를 택해서 다음날 아침에 그가 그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자초지종 전달한 것은 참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이 여인의 현숙한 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이죠. 아비가일의 그 말이 얼마나 효력 있게 전달되었는지 다음날 아침 어제 있었던 이야기를 전해들은 나발은 큰 충격으로 낙심에 떨어졌고 열흘 후에는 그가 죽었다 하는 말씀이 이십오 장 삼십칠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아비가일이 자기의 그 무례하고 어리석은 남편 나발에게 말하는 것이 그게 큰 충격이 되었겠지만 사실은요, 그 말이 하나의 그 씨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 악한 나발을 죽게 하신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이 나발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그 마음이 낙심이 되면서 몸이 돌같이 굳어져서 죽었다고 했는데, 사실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아비가일이 나발에게 말할 때 이미 시작된 것이죠. 열흘이라는 <laughs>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이미 그 말을 했을 때 이미 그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지게 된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내 혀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이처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비가일이 연약한 여성으로서 그 무슨 힘이 있어요? 그러나 그 말에 권세와 힘이 있어서 나발이 얼마나 무식, 어리석고 악하게 했는가를 지적하며 책망할 때에 그것이 그의 생명까지도 떠나게 만드는 효과, 그런 결과가 가져왔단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때와 시기를 가려서 말을 해야 할 때와 또 하지 말아야 할 때, 또 기다려서 말아야 할 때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생각하는 주제는요, 하나님의 보응에 대한 것입니다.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참 육백 인을 거느리고 이렇게 사울에게 쫓기는 어, 정말 망명정부와 같은 이런 생활을 할 때 얼마나 참 고달프고 힘들고 가장 식량 조달의 문제에 있어서 힘들었겠습니까? 참 이러한 다윗이 나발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이것을 거절하고 도리어 모욕을 안겨준 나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그 아내 아비가일의 말을 통해서 죽게 하신 이런 일들이 왜 성경에 써 있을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자신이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로 사람을 평가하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때로 그래서 가진 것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면서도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또 다윗이 나발에게 업수의 여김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무시당하는 때가 있지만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업신여김을 당하고 무시당했어도 내 감정대로 보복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고 기다리고 맡기면 내가 나서서 응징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개입하셔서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응징하시고 보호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내가 내가 당한 모욕이나 수치에 대해서 내가 나서서 응징한다고 한다면 다윗의 고백처럼 나는 마치 정의를 위해서 한 것 같이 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자칫 그런 것은 감정 싸움이 될 수 있고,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올린 그 말처럼 후일에 나에 대한 오점으로 흑점으로 남을 수가 있거든요. 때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참고 하나님께 맡긴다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신원하여 주신다는 결과를 나의 귀로 들으며 눈으로 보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말씀 마지막 주제로서 고난 중에 받는 위로를 생각해 봅시다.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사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어, 오늘의 말씀 이 마지막 부분은요, 특이하게도 다윗의 아내들에 대한 <laughs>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본래 다윗의 아내였던 사울의 왕의 딸 미갈은 사울이 다른 사람에게 준바되었고요. 반대로 다윗은, 어, 본래 나발의 아내였던 현숙한 여인 아비가일을 자신으로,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일 뿐만 아니라 또, 또 다른 여인 아히노암까지 두 사람을 아내로 맞아들이게 돼요. 여러분, 이러한 일부 다체의 이야기가 지금 우리 시대에는 맞지 않는 이야기지만은 당시에는 보편적인 관습이었기 때문에 굳이 다윗의 세 장가를 들어서 두 아내를 두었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 속에는요, 어, 우리가, 어, 그 시대의 상황을 고려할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을 위로하고 계신다. 응? 지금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광야를 떠도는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외롭고 고달픈 광야 생활 가운데 개입하시고 위로하시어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안정을 얻게 하는 그런 삶을 허락해 주시고, 더불어 훗날 다윗의 왕가를 세우게 되는 섭리적 은총이 이러한 사연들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어, 나발이 어마어마한 어, 부호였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어제 말씀에서 이야기 드렸죠. 사울이 베냐민 지파 기브아에서 이스라엘 전체 지역을 통치하기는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의 토호 세력들을 에, 두고 정치적 결탁을 맺어서 다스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아, 이 지금 이 나, 나발이라는 사람도 그런 세력 중에 한 사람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방 토호 세력으로서 많은 재물을 착취한 것이지요. 어찌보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현숙한 여인이 그의 아내가 된 것도 제가 보기에는 그가 가진 권력과 힘, 재물 이런 걸로 된 것 같아요. <laughs> 제 추측입니다. 이것은. 이 아비가일이 이제 나발이 죽자 다윗의 아내로 되어지는 이 과정에서 저는 생각할 때 하나님의 위로가 이 가운데 있었다. 특별히 여기서 짚고 넘어가는 것은 뭐냐면요, 그가 가진 많은 재물들, 예? 나발이 죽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아비가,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가 되어짐으로 그 모든 재물이 다 이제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다윗 것이 되는 것이죠. 지금 다윗에게는 육백 명이라고 하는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따르는 자기를 따르고 어, 의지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어디서 육백 명을 말이에요. 다 이게 먹여 살립니까?
아비가일이 다윗에게로 어, 아내로 들어오게 되짐으로써 어, 악한 나발에게 속했던 모든 재물이 다 다윗에게 소유되어져서 다윗의 이 망명정부, 비록 지금 소수의 집단이지만 이들 정말 앞으로 다윗 왕국이 세워지기까지의 필요한 경제적인 뒷받침이 되었다는 것도 우리가 충분히 여기서 짐작할 수 있게 되고요. 또 한 가지, 이 모든 배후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의 망명생활을 위로하시고 돕는 은혜가 함께하였다는 것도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을 깊이 음미할 필요가 있어요. 악한 자들이 자신을 위하여 재물을 많이 쌓지만은 그것이 결국은 선인을 위해서 쌓는 것이 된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인은 그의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치지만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해서 쌓이느니라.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무엇 때문에 그렇게 어? 열심히 <laughs> 살아가느라고 고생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재물을 쌓으려고 애를 쓰십니까? 이 말씀 꼭 기억해야 돼요. 선인은 자신이 노력하고 힘쓰고 애쓴 것들을 자신의 자손들에게 끼치게 하지만은 악한 죄인의 재물은 하나님께서 의인을 위해서 쌓이게 만드신다 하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주신 말씀에 응답하여 기도를 올립니다. 제가 나서야 할 때와 나서지 말아야 할 때를 알게 하시고, 제가 말해야 할 때와 말하지 않고 기다려야 할 때를 알게 하시며, 때로는 나의 말이 주님이 사용하시는 능력의 도구가 되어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말의 권능과 힘이 있음을 기억하여 신중하게 의를 위하여 나의 혀의 말을 사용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악인에 대한 주님의 보응과 선인에 대한 주님의 보상이 쉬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여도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살아계신 주님은 사람들 사이에 주고받아지는 말 한마디까지 다 기억하시며 주님이 정하신 때와 시간에 개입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사오니 오늘도 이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어 내가 어떤 수요 가운데서도 주님을 생각하면서 참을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해주신 말씀에 응답하여 마지막으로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내가 다윗처럼 광야를 헤매는 것 같은 외로움과 고난에 처했을 때에도 주님은 언제까지 나를 이런 상태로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고난 중에 위로와 평안도 주시는 분인 것을 내가 꼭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때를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것을 제가 굳게 믿고 의지합니다. 이 은혜를, 이 말씀을 시청하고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함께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세요.